자, mini 컨트리맨이랑 클럽맨인데 아이가 있어서 이 차를 내가 과연 사도 가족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고 계신 아빠들을 위해서 저희가 카시트, 여기도 카시트 설치하고 클럽맨과 컨트리맨의 카시트를 설치하고 저희 아이들을 앉아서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, 아이가 느꼈을 때 편한지 이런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효린이
자, 양효린 어린이.
타보세요.
혼자 타고 다 컸어.
자, 효린 편해? 그지? 이거 차 좋아?
왜 좋아?
왜 좋아?
어?
편하고 따뜻해서요.
아, 편하고 따뜻해.
따뜻해. 지금 좀 덥지 않아, 효린?
어린이의 시각으로 보면 <laughs> 편하고 따뜻해서.
이쪽으로 한번 와주시겠어요, 효린 어린이? 내리는 것도 이렇게. 자, 효린 어린이 감사합니다.
규민아, 일로 와봐. 태우는 거 찍게. 또 시작이라니, 어디가? 아니야, 규민. 와. 아니, 도망가지 마. 야, 앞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자, 이제 컨트리맨에 유아용 카시트를 장착을 했을 때 여기 들어갑니다.
<laughs> 응, 자. 아, 왜 좋은 건데? <laughs> 왜 좋아? 아이고. 야, 잡아가는 줄 알잖아. 아이고. 아. 야, 아빠 너무 힘들어.
야, 승용차보다 편해, 안 편해?
승용차보다 이게 높이가, 승용차에 카시트를 넣을 때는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, 요거는 아무래도 SUV이기 때문에 그냥 허리 높이에서 바로 넣을 수 있고.
자, 일단 돌려주세요.
아. 민아, 아빠 너무 힘들어.
돌려주세요.
응.
뭐 이거 그러니까 봐봐, 이게 유아용 카시트 빼고 이제 애기 더 큰 애기들 태워도 충분히 큰 공간이 나오니까.
그치, 일반 카시트 넣어도. 알았어, 문 닫아줄게. 자, 일단 카시트에 이렇게 클럽맨, countryman 아이를 직접 넣어서 저희가 보여드렸는데, 아이는 아빠들이 충분히 편하게 쓸 수 있는 차니까 예쁜 차를 타고 싶은 아빠들은 지르세요.
감사합니다. 시장에.